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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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어, 네, 안녕하세요. 아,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어요? <laughs> 지금 어, 정리할 게 좀 많아가지고 우선적으로 지금 어, 아스트리아 먼저 좀 볼까 하는데, 어, 어디 보자. 지금 아스트리아 거 먼저 좀 꺼내놨기 때문에 일단 프로토타입 거 좀 보면은 지금 어, 일단은 지금 카톤 박스랑 뭐 이런 거는 지금 다 되어 있고, 그리고 뭐 지금 민감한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이쪽 좀 상처 정도 좀 있고요. 뭐 이거는 만약에 카톤 박스 있으신, 아까 정확히 민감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 부분 좀 패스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프로토타입용 박스 같은데, 이거 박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데미지나 이런 부분은 뭐 없기 때문에 이 부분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, 어, 그리고 본체인데요. 본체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어, 뭐 큰 이슈나 이런 거는 없는데, 다만 이게 제 엑시아 거이다 보니까 이게 좀 프레임 부분에 조금 오류, 낙지 현상이라고 하는데, 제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부분이 좀 낙지가 좀 살짝 왔거든요. 그 외적으로는 지금 이 프로토타입 같은 경우가 지금 괜찮은데 다리 관절도 괜찮은 것 같고, 근데 만약에 제 거를 만약에 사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 부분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좀 정리를 한 다음에, 그리고 이제 무기 쪽인데요. 무기 쪽 같은 경우가 지금 어, 이쪽 같은 경우는 큰 이슈나 뭐 하자 부분은 없고요. 그리고 뭐 아래쪽에 베이스 부분이라든지 요 지엠 프로토타입 같은 경우가 있는데, 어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F 같은 경우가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엘에프였나요? 그거 관련으로 해서 뭐 자가 수리가 된다고 하는데, 이 부분은 지금 양쪽이 없기 때문에 어, 이 부분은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뭐 껴지는 거에는 큰 문제는 없고요. 그리고 또 이쪽 제 거 같은 경우가 지금 자세히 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겠는데, 지금 이쪽 부분에 조그맣게 지금 약간 스크래치 찍힘 눌림 현상이 있어가지고 어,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보이나? 화면에? 근데 어, 지금 아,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겠네요. 지금 보니까 아, 살짝 보이는데 이 검은색 부분이거든요. 이 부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어, 그리고 뭐 이쪽 외에는 F용, 아, F용이래. 이 프로토타입용은 이 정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F용 갖고 올 건데요. 어, 자, 잠시만요. 보자.
아씨, 흔들려가지고. 어, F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송장 박스가 있는데 지금 요 정도 지금 데미지 정도 좀 있고, 그 다음에 민감하신 분들은 좀 패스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 약간 스크래치 부분 좀 있는데 이 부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이게 또 꺼내면은 이쪽에 약간 그 변색 부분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그게 살짝 왔고, 어, 그리고 뭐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이쪽에 상처가 좀 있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 받았을 때부터 상처가 나 있는 상태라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이거 꺼내면 이렇게 안 빠져. 어, 지금 보시면은 지금 화면에 지금, 아, 제대로 나오네. 지금 보시면은 이쪽 헤드 부분은 제가 거진을 안 썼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 참고, 그냥 있는 상태라 참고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 부분 같은 경우가 지금 제가 그냥 칼로 해서 이 부분 좀 쉽게 빼게끔 이렇게 해놨고요. 그리고 이제 본체 꺼낼 건데, 본체 같은 경우가 이게 제 거 같은 경우에는 좀 낙지 현상이 좀 많이 왔더라고요, F 같은 경우가. 그래서 보시면 지금 뭐 어깨, 뭐 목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상, 크게 뭐 상관은 없는데, 이쪽에 팔 부분이나 이런 것도 좀 살짝 온 것 같고, 그다음에 여기도 뭐 크게 이렇게 온 거 살짝 왔고, 그리고 근데 문제는 좀 다리 쪽 부분인데, 다리 같은 경우가 지금 뭐 올린다든지 뭐 내린다든지 상관없는데 이쪽에 여기 부분이 살짝 와가지고, 어 약간 베이스를 이용하시면 상관없는데, 만약에 베이스 없이 그냥 어 약간 하정, 어 저 뭐라고 해야 되냐, 액션 포징, 어, 아 액션 포징이구나. 액션 포징을 하겠다면은 이 부분 좀 잘 디테일을 하셔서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만 좀만 조심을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고, 그 외적으로는 지금 큰 하자는 없고요, 이 부분에 있어서는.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본체 부분도 다시 좀 정리를 하고, 네, 낙지라고 해봐야 다리 종아리 정도에 살짝 있는 정도인 것 같아요, 보니까.
또 크게 이렇게 본다고 했을 때는 베이스만 있으면은 크게 뭐 액션 포징이라든지 전시하는 거는 상관없는 것 같아요, 보니까. 그리고 잠시만요. 지금 또 정리를 지금 하면서 할게요. 어, 그리고 이제 무기 쪽인데, 무기 쪽도 역시 보면은 크게 제가 지금 뭐 메리, 저 뭐냐, 큰 하자라고 해야 되나요? 약간 그런, 어, 부분은 좀 못 찾는 것 같고요. 뭐 약간의 뭐, 뭐 찍힘이라든지 약간 뭐 변색 살짝 있는 것 같기는 한데, 그게 끝까지 티는 안 나는 것 같더라고요, 지금 보니까. 그래서 이 부분은 넘어갈 수는 있는데, 근데 문제는 이쪽에 있는 지엔 소드거든요. 지엔 소드가 지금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겠는데, 지금 이게 약간 그 습기라고 해야 되나? 그 습기로 인해서 약간 변색이 살짝 오기는 했어요. 근데 이게 전시로 한다고 하면은 큰 문제는 없는데, 어, 만약에 이 부분도 역시 좀 신경이 쓰인다고 하면은 조금, 어, 제가 뭐 사진을 더 찍어가지고 뭐 한다든지 이런 방식도 좀 있고 하다 보니까 이분 더 요청하시면은 제가 뭐 그 부분 있어서는 뭐 좀 더 디테일하게끔 찍어가지고 드리겠고요. 그리고 이쪽에 액션 베이스 쪽인데, 어, 이게 좀 보이나 영상에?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 상처 등이 좀 있고, 그리고 아, 이쪽, 이쪽, 어, 이쪽이다. 이쪽에 상자 정도가 있기는 한데, 근데 이것도 뭐 전시를 한다고 하면은 큰 그 뭐랄까요, 그, 어, 뭐라고 해야 되지? 어, 크게 신경 쓰이지는 않는다? 뭐 그런 느낌이라 이것도 역시 뭐 민감하시면은 이것도 뭐 사진 찍어서 제대로 보여드릴 거고요. 어, 그리고 일단 이것도 다시 좀 정리를 한 다음에 아발로 꺼내드릴게요. 어디 보자.
어, 웬만하면은 제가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직접 상태 보시고 나서 구매하는 걸 좀 추천해 드리고 싶은데, 만약에 어, 택배 거래를 한다고 하면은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최대한 정보 제공을 해드릴 거니까 어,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잠깐 이것도 같이 좀 정리 좀 할게요. 아, 이게, 아, 설명서가 내가 안 뺐구나. 어디 보자. F 상자에 넣나 내가? 자, F가, 어, 그다음에, 그다음에 뒤에 거. 또 아발론 거 꺼낼 건데요, F용. 근데 이것도 뭐 큰 저거 뭐냐 송장이나 이런 거는 없어가지고 좀 깔끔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, 어, 이것도 뭐 빼면은 어, 여기도 뭐 크게 보시면 뭐 데미지나 이런 거는 없고요. 그래서 뭐 간단하게 빼면은 지금 요런 상태거든요. 근데 이것도 보면은 크게 큰 하자는 없어요. 지금 보시면은 알다시피 보면은 어 만약에 있다고 해도 여기 부분에 살짝 스크래치 난 거, 근데 이 부분은 그 잘 안 빠져가지고 제가 강제로 빼다 보니까 이 부분에 스크래치가 살짝 나와가지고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뒤쪽에 있는 이쪽에 뭐 액션 베이스 혼이라 홈스테이지용 집게라든지 뭐 쉴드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, 큰 이슈 없고 하다 보니까 괜찮고, 아, 그리고 제가 깜빡하고 얘기를 안 했는데 제가 여기 부분에 좀 이슈가 있어가지고 제가 마감재 살짝 해가지고 조금 어 뭐라고 해야 되나요, 그 잘 안 빠지게끔 좀 고정해 나간 상태라 이 부분 좀 참고하시면 되는데, 어, 이 부분도 뭐 큰 문제는 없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뭐 이 부분은 다시 뭐 집어넣을게요. 이 부분은 뭐 크게 뭐 하자가 없어가지고. 아이고, 잘못 넣었다. 잘못 넣었네. 해서 지금 F까지는 다 끝냈고, 어디 보자. 아, 그 다음에 더블오 건데, 더블오 같은 경우가 좀 이슈가 많은 게 좀 있는데, 이것도 역시 뭐 송장이나 이런 부분은 좀 깔끔하게 뗐는데, 어, 이쪽에 뭐 약간의 뭐 데미지는 있는데 이 부분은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일단은 열어보면은 지금 이쪽에 있는 겉쪽 뭐라고 해야 되냐, 그 뭐 겉부분이라고 해야 되는데, 이것도 역시 뭐 크게 뭐 걷는 거는 없어서 뭐 깔끔할 거고, 뭐 올리고, 그다음에 여기도 뭐 크게 뭐 데미지나 이런 부분은 없기 때문에 바로바로 넘어가겠고요. 그리고 뭐 꺼내보면, 아이고, 잠시만요. 지금 스탠드가 떨어져 가지고.
어, 보시면은 여기 부분도 뭐 크게 하자는 없고요. 지금 여기도 뭐 오라이저나 이런 부분도 뭐 거의 쓸 일은 없어서 거진 안 썼고, 그리고 뭐 본체 쪽인데 지금 본체 쪽 같은 경우가 지금 뭐 큰 이슈나 뭐 이런 것도 뭐 없고 그냥 깔끔하게 좀 잘 썼고요. 거진 뭐 리뷰용으로 썼기 때문에 뭐 이렇다 할 게 크게 뭐 쓴 적은 없고, 아이고 이렇게 안 들어가. 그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이번에 더블오 같은 경우가 얼굴 부분에 지금 이슈가 있다고 하는데, 어, 좀 가까이 보면 지금 제 거 같은 경우에는 큰, 그, 느-, 아, 그 자세히 보면은 큰, 어, 뭐 하자라든지 그런 거는 좀 못 느끼는데, 어, 이 부분 만약에 민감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아예 그냥 미개봉 구매를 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, 만약에 제 거 구매를 하시면은 어, 이것도 역시 뭐 꼼꼼하게 사진이나 이런 부분 좀 디테일하게 좀 첨부를 해드릴 거고요. 그리고 뭐 아까 전에 제가 뭐 카톡방에는 얘기는 했지만 이쪽에 이 바인더 부분이 좀 이슈가 있어가지고 지금 이 상태에서로, 이 상태로 봤을 때는 뭐 크게 뭐 바인더가 뭐 움직인다든지 이런 거는 없는데, 이게 오라이저가 끼면은 이 형태에서 그 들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이제 일본 쪽에서 알아보니까 어, 이것도 약간 랜덤형으로 해가지고 좀 뽑기식이죠. 뭐 가차에서 뭐 내려가는 현상이 있으니까 이것도 뭐 자가를 수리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 상태로 해서 뭐 오라이저를 꽂아서 놔두든지 그런 형태로밖에 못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쪽에 뭐 관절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이 있어서는 낙지 같은 경우는 지금 안 왔더라고요. 다행스럽게 이 부분에 있어서는. 그래서 뭐 이 부분 뭐 팔 드는 거나 뭐 이렇게 되는 것도 되고, 그다음에 팔, 아니 다리, 다리 쪽도 뭐 내리거나 이렇게 하는 것도 큰 이슈는 없고요. 어, 다만 이 오라이저 같은 경우가 이 발목 부분에 있어서 약간 좀 어, 중점을 좀 잘 못, 못 잡는다는 좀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제가 드릴 수 있는 거는 오라이저 같은 경우는 어, 더블오 그 오라이저 형태를 했을 때 요 부분만, 요 양쪽 부분이 다 못 든다는 거, 이 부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외에는 거의 뭐 멀쩡하기 때문에 어, 참고하시면 되고, 만약에 뭐 추가적인 요청사항이 있으면 바로바로 알려주세요. 그러면 그거 관련으로 해서 제가 라이브든 아니면은 뭐 영상으로든 사진으로든 어, 최대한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보여드릴 수 있게끔 노력은 하-, 할게요. 그래서 어쨌든 간에 더블오 오라이저까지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어, 이것도 좀 정리를 하면, 그쵸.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가 이제 컨터가 남았는데, 잠시만 이것도 좀 마저 좀 정리 좀 하고 나서 진행을 할게요. 그 다음에 잠시만요. 그 다음에 컨터 갖고 와봤는데요. 뭐 이것도 보면은 크게 뭐 데미지라든지 이런 거는 없고요. 어, 지금 뭐 이것도 좀 열어보면은 이거는 일반판이기 때문에 카톤 박스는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열어보면은 어짜 이렇게 안 열어 나와. 아, 우선 아예 무기, 무게, 아니 무게라 자꾸 무기부터 좀 본다고 하면은 여기 부분도 역시 뭐 큰 하자라든지 그런 거는 좀 없고요. 어, 뭐 디테일적으로 본다고 했을 때, 어, 글쎄요, 제가 이렇게 많이는 안 쓰다 보니까 자세하게 말은 못 드릴 것 같고, 어, 그리고 이쪽에 있는 베이스도 역시 뭐 깔끔하기 때문에 뭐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본체 쪽인데, 어, 본체 같은 경우가 지금 뭐 이슈가 많다고는 하는데 제 거는 이렇게 잘 모르겠네요. 그게 뭐 페이스 뭐 이슈가 있다고 하는데, 어, 보다시피 지금 뭐 페이스 이슈는 안 걸린 것 같고 하기 때문에, 만약에 저도 이 부분 잘 모르기 때문에 만약에 조금, 어, 민감하신 분들은 좀 요청 사항이 있으면 알려주시면 되고, 그리고 이 부분도 역시 뭐 제가 좀 칼로 잘랐기 때문에 만약에 뭐 완벽하게 새 거를 원하시거나 이 부분 안 쓰신 분들을 원하시면 다른 분 걸로 사시면 될 것 같고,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뭐 여기도 뭐 다 있고 하기 때문에 어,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뒤쪽에 이 양자로 임팩트라고 해야 되나요? 이거 부분이 있는데 이게 좀 잘 떨어져서 제가 추가적으로 테이프 살짝 붙이기는 했어요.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고 하기 때문에 어, 뭐 거진 제가 팔 이 더블오 라인은 거진 다 봤기 때문에 이것도 좀 정리하고 난 다음에 어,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어, 혹시 뭐 댓글로 뭐 궁금하신 점이나 뭐 가격 부분 있으시면 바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, 대근님. 아, 근데 대근님 저기 사시는 위치가 어디셨죠? 저 부산이었나? 어짜. 어우, 어우, 아유. 어, 어쨌든 간에 지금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지금 어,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. 지금 하나하나씩 빼서 옆으로 놔야겠구나. 어, 이 지엠 프로토를 먼저 좀 얘기를 하면은, 아, 그래요? 태안이면은 경기도 태안이, 아, 태안 맞나? 헷갈리네요. 어, 어쨌든 간에 이 프로토 관련 쪽으로는 지금 제 거 같은 경우가 지금 손 쪽에 살짝 좀 이슈가 좀 있고, 그 다음에 지엔소드 좀 이-, 이슈가 있고, 그리고 베이스 쪽에 약간의 좀 찍힌 자국이 있는 정도고요. 어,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, 아발란체, 아니 아발란체래, F형은 한꺼번에 설명을 할게요. F 같은 경우에는 역시 뭐 카톤 박스는 있는데, 어, 다만 이쪽에 송장에 대한 데미지 부분하고 그 다음에 약간 스키 부분이 있어서 조금 참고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지엔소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자화수리 다 끝냈고, 다만 요, 요 부분 때문에 같이 또 그 지엔소드 부분에 약간 하자가 좀 살짝 있는 거랑, 그 다음에 저기 액션 베이스에서 약간 스크래치 정도, 그리고 어 저기 뭐냐 F 본체 같은 경우에는 종아리 부분이 약간 조금 낙지가 살짝 온 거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아발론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큰 문제는 없는데 그 혼스테이지용 손, 그 베이스 같이 꽂는 어, 조인트라고 해야 되나? 그 부분에 약간 스크래치 정도 살짝 난 거? 그 외에는 없고요. 어, 자. 그리고 오라이저 같은 경우가 지금 이슈가 된 게 얼굴 부분이 이슈가 있다고 하는데, 어, 그 부분은 저도 잘 모르겠고, 근데 확실한 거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 거는 그 더블오 태양로 오라이저라고 해야 되나요? 그 오라이저 부분에 꽂을 때 그 최대량 양 옆으로 벌린다는 부분에 있을 때는 잘, 어, 그 전개가 되지 못한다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참고하시면 되고요. 그 외에는 큰 하자는 없는 걸로 지금 알고 있기 때문에, 어, 만약에 그 외적으로 뭐 보신다고 했을 때 뭐 물어보실 분들이 있으면은 뭐 제 카톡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댓글 같은 걸로 해서 알려드릴 수는 있기 때문에 이분 참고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컨투어인데, 컨투어 같은 경우에도 역시 뭐 큰 하자는 없고, 이것도 역시 뭐, 어, 제가 지금 미리 요 태양로 부분에 또 배터리 부분 다 넣었기 때문에 상관없을 것 같고, 어, 그리고 뭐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 얼굴 페이스 쪽에 뭐 이슈가 있다고 들었는데, 어, 제 거는 그 이슈가 있는 부분인지 모르겠고, 근데 확실한 거는 이 컨투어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하게 양호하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그런 거로 일단은 지금 제가 팔 수 있는 총 다섯 가지 부분은 지금 라이브로 지금 다 끝냈고요. 그리고 뭐 이 부분에 있어서는 또 편집 부분 해서 상세하게 또 할 거고, 그리고 뭐 만약에 뭐 제가 뭐 중고 매장 카페라든 이런 걸 올린다고 했을 때 뭐 그 부분에 있어서도 뭐 번호나 이런 거 남겨놓거라, 어, 그 부분에 있어서는 또 역시 뭐 자세하게 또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바로바로 알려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오늘 같이 뭐 동시 시청자 세 명이라고 하시는데, 어, 오늘 이 라이브는, 어, 끝내고요. 만약, 만약에 또 이 figure 관련 쪽으로 판매한다고 하면은 오늘처럼 그 관련 라이브로 해서 또 판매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어쨌든 간에 지금 몇 분 했죠? 지금 제가 몇 분 했냐? 아, 별거 안 한 것 같은데 한 삼십 분 정도 했네요. 어, 어쨌든 간에 오늘 이 라이브는 오늘로 여기서 마치고, 어, figure 라이브는 좀 더 재밌게 좀 구성을 해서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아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